안녕하세요. 왕언니티비의 조춘희입니다. 오늘은 건강염려증에 붙들려 사는 분들께 드리는 세 가지 솔루션을 제시해 드립니다. 건강에 대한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겠죠? 어느 때보다 건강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요즘, 몸에 좋은 거라면 운동, 건강식품, 약 무엇이든지 열심히 먹고 뛰고 땀을 흘리죠. 아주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하는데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건강을 지나치게 염려한 나머지 정신적으로 심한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인터넷을 통해서 넘쳐나는 정보들, 그런 것 때문에 우리는 너무 많이 혼란스러워요. 의사들의 진단과 처방이 맞는지에 대해서조차 불신하게 된 세상이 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느 한 곳 수술을 하잖아요. 그 후에 다른 곳에 문제가 생기면 마치 수술 후유증으로 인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부터는 수술한 의사도 못 믿고 약 처방도 못 믿는 불신이 싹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년 내내 안 아픈 곳이 없죠. 실제로 그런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우리 몸에 질병의 원흉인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된다고 합니다. 그 발생된 활성산소가 우리 몸속의 세포를 계속 공격하게 되고 면역력이 떨어지다 보면 지속적으로 공격받은 부분에서 암이 발생된다고 합니다. 솔루션 첫 번째, 빨리 그 불신의 벽, 부정적인 의식을 깨고 탈출해야 합니다. 우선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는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할 바가 아니에요. 내 몸에서 자라고 있는 질병도 내 의지가 얼마나 긍정적이고 편안한 심리 상태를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병이 낫기도 하고 악화되기도 하겠죠. 두 번째로 질병의 원인이 정확히 무엇인가를 진단을 받고 의사 지시에 따라 성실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게 치료받으면서 가지고 있는 질병이 잘 치료될 수 있도록 심리적, 신체적 환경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가령 다리 관절이 아프다고 하면 다리 관절을 치료하면서 도움이 되는 적절한 운동과 건강식품도 의사 지시에 따라서 먹는 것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당신의 몸 아픈 곳을 가만히 어루만지면서 한번 곰곰이 들여다보세요.
지금껏 살아오면서 아낌없이 사용할 줄만 알았지 언제 마음 먹고 따뜻한 물에 발 한번 마사지해 준 적이 있으신가요? 몸 이곳저곳에서 통증을 보내오는 건 그간 돌봐주지 않았으니까 이제 좀 사랑을 주고 관리해 달라는 신호예요. 통증의 횟수가 잦아지면 더 자주 만지고 관리해 달라는 신호이고요. 요즘은 정보의 홍수 시대가 아니라 정보의 쓰나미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죠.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정신 못 차리게 밀려오는 정보의 쓰나미로 인해서 자칫하면 분별력에 혼란이 올 수도 있고 가치관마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에 정신 똑바로 차리고 주관이 뚜렷해야 합니다. 남의 치료 후기 올린 거 맨날 들여다봐야 도움이 안 됩니다. 이러다 죽는 건 아닌가, 그 허약한 건강염려증에 항상 붙들려 있고 부정적인 피해의식에 꽁꽁 갇혀있는 한 병은 절대 낫지 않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나도 병마와 싸워 이길 수 있다는 당당함으로 맞설 때 우리 몸 구석구석에 자리하고 있는 독소가 하나 둘 배출되면서 병이 낫기 시작하겠죠? 당장 지금 숨쉬고 있는 사실만으로 혼신을 다해 감사해 보십시오. 매사에 불평불만 늘어놓던 자리에 감사하는 마음을 들여앉혀 보세요. 나날이 죽어간 우리의 세포가 하나 둘씩 살아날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